안녕하세요. 우리들의 독서모임 우독모, 오늘도 굉장한 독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지원이라고 하고 일단 본업은 의사고 이런저런 다양한 시도와 도전을 하고 있는 한 명의 독자입니다.
네, 저랑 지원이도 편한 친구 사이다 보니까 말도 편하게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의대에서도 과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전공이 뭐야?
많지 많지. 응급의학과를 전공으로 선택을 했는데 나는 좀 어떤 환자가 와도 1차적으로는 내가 다 봐줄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전신을 볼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좀 있었고, 나는 사실 의사 면허를 따기 전에 공대를 졸업을 했었어서 스타트업이나 내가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고 싶다 이런 꿈이 또 있었단 말이야.
응급의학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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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욕심이 많은 타입이다 보니까 요거를 같이 해줄 수 있는, 이걸 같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고민을 하다가 off가 확실하게 구분이 돼 있어서 병원에 출근하지 않을 때는 다른 일을 조금 더 확실하게 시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어서 하고 싶은 것과 잘 맞는 게 응급의학이겠구나.
음, 어, 와. 근데 그러면 공대를 졸업을 하고 의대를 간 거야?
아, 그게 학사 편입이라는 제도가 그때 당시에 있었거든.
음.
그래서 학사 편입으로 의대 가서 또 졸업하고 의사가 된 거지.
아, 졸업을 다 하고 의대를 다시 편입으로 간 거구나.
그치, 그치.
어쨌든 의사라는 직업을 딱 들으면 엄청 바쁘고 그것만 해내는 것만으로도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넌 진짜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았나 보다.
욕심이 좀 많긴 했지. 어렸을 때부터 욕심이 좀 많았고, 중학교 거치고 고등학교, 대학교도 두 번이나 다녔는데 그렇게 다니게 되면서 주변에 이런 걸 잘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저런 걸 잘하는 사람들이 계속 주변에 많다 보니까 아, 나도 저거 잘하고 싶다, 저거 잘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계속 생겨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고 흡수하고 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지게 된 여러 가지 특징들을 다 써먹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공대. 어. 음, 유지원 하면 <laughs> 갓생이라는 키워드가 붙는데 진짜 왜 갓생인지 알겠다. 근데 그러면 너의 그 갓생인 유지원의 인생책이 뭔지 소개해줘.
모순이라는 책을 가져왔는데 책 전체의 스토리를 가져가는 주인공은 안진진이라는 아마 25살 정도 됐던 여잔데, 이 안진진이 결혼을 하기 위한 과정과 스토리를 이 책 한 권이 보여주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그 안에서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자기가 만났던 사람들과 가족들과 이런저런 생각을 통해서 결국에 이런 선택을 하게 됐다라는 게 이 모순의 내용이에요.
음, 맞아. 오. 사실 이거 <laughs> 책 줄거리나 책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되게 어려운데 <laughs> 너가 너무 깔끔하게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이걸 가져온 이유는 클럽을 만들 때 이 모순을 첫 번째 책으로 선정을 했는데, 일단 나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서 나는 내가 생각할 때 내가 제일 영향을 많이 받은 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뭐 가족이나 뭐 친구나 만나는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정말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음.
사실 이 책 자체가 나한테 엄청 큰 영향을 주진 않았어. 사실 인생책 추천 도서 이런 거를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내가 지금까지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아, 진짜로?
나는 일단 책을 추천하는 게 너무 조심스러운 게, 내가 어디서 다른 분께 얘기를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까지 내가 읽었던 책을 통해서 나만의 세계, 나만의 우주를 만드는 건데, 내 이 책을 추천한다는 건 내 세계에 내 우주를 다른 사람들한테 강요한다는, 누군가한테 들었어, 그런 말을.
어. 맞아. 음. 와. 어. 어.
근데 그걸 듣고 나서 아, 더더욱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그러네.
오늘은 그래도 나도 이걸 통해서 느낀 점도 있고, 뭐 물론 소설이긴 하지만 이 안에서도 배울 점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한 번쯤 같이 얘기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모순을 들고 왔지.
음, 음. 이 모순을 읽으면서 좀 인상 깊었던 구절에 대해서 나눠보자.
여기 보면은 인생의 부피에 대한 내용이 나와.
그럼 몇 페이지야?
15페이지인데 이 안진진이라는 사람이 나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기본적인 뭐 나이랑 뭐 스펙이랑 뭐 어떤 가족은 어떻고 이 정도만 소개한 다음에 더 이상 나에 대해서 소개할 만한 말이 없어서 너무 슬프다.
15페이지? 음, 음,
이제 자기가 요즘 들어서 제일 우울해하는 이유가 내 인생에 양감이 없다. 그러니까 부피감이 없어서 그런 부피가 너무 얇은 게 너무 우울하고 슬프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
음, 음,
이제 이 얘기를 보면서 바로 그냥 나한테 질문을 때리는 것 같았어. 내 삶의 부피는 어떻지? 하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 다음에 비슷한 부분에서 나오는 거긴 한데, 나라는 사람을, 내 인생을 탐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내용이거든.
음. 나도 이거 체크했어.
여기에 있는 말을 그대로 보면은 나는 내 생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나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탐구하는 시간이 필요하겠다. 인간이란 누구나 각자 해석한 만큼의 생을 살아낸다, 이런 내용이랑 세상의 일들이란 모순으로 짜여 있으며 그 모순을 이해할 때 조금 더 삶의 본질 가까이로 다가갈 수 있다.
근데 그러면 너는 주변 영향 많이 받았다 했었잖아. 그럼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영향을 받았던 그런 순간들이 있어?
굉장히 큼지막한 선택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물론 마지막 선택은 주변에서 누가 뭐라 해도 내 맘대로 하긴 하지만 공대를 들어가서 졸업하고 갑자기 의대를 들어간 것도 그렇고,
음, 갑자기 그렇게 의대를 선택하게 된 뭐 계기나 그런 게 있었어?
이것도 사실 주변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는데, 난 원래는 고등학교 때부터 스타트업을 하는 게 꿈이었어.
음,
이제 그때 당시에 나랑 비슷한 친구들은 다들 메타나 애플이나 이런 스타트업에서 출발한 유니콘 기업을 만들고 싶은 야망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나도 그 중에 하나였고, 그 꿈을 가지고 공대를 올라갔었고, 석박사까지 한국에서 다 딴 다음 postdoctor 과정을 미국 이런 데로 유학을 가서 내 회사를 만들어 보겠다, 이런 꿈이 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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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축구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바로 공대 축구부를 들어갔어. 공대의 특성상 대학원생들이 너무 많아서 그 안에도 대학원생 형들이 엄청 많았단 말이지.
어,
그런 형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대학원생들이 받는 우리나라에서의 대우와 그들의 환경이 너무 아쉽다, 이건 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 내가 원래 생각했던 계획이 괜찮은 계획이 아닐 수도 있겠다.
어,
지금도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는 그런 친구가 하나 있는데, 화이트보드에 이런저런 우리가 갈 수 있는 진로를 싹 다 써봤어.
음,
거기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진짜 뒤통수를 망치로 진짜 세게 후려맞은 것 같은 기분을 그때 딱 느꼈었어.
음, 어.
그런 충격을 받고 나 지금까지 너무 우물안 개구리로 살고 있었구나.
그냥 진짜 원점으로 돌아가서 진짜 내가 뭘 좋아하고 좀 그때서야 나를 좀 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네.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사실 그때서야 조금씩 그런 형 말대로 나를 돌아본 것 같아.
음,
거기서 그런 생각 없이 흘러가도 굉장히 잘 살 수 있는 그런 흐름 안에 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내가 생각 없이 그냥 흘러가고 있었구나를 자각을 하면서 빠져나와서 다시 생각해봐야겠다 했던 거지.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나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난 어떻게 나중에 살고 싶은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다양한 커리어를 걷고 있는 선배들한테 찾아가서 많이 물어봤지.
음,
내가 좀 운이 좋게도 공대 안에서 또 다른 단체에서도 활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선배님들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연락을 다 돌려가지고 많은 조언과 도움을 받았지.
음, 음, 음. 와. 그리고 나도 여기서 보면 초반에 좀 공감됐던 게 있어. 22페이지에 여기 밑에 보면, 어?
음, 음.
너도 이거 있네? 지금부터라도 나는 내 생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되어가는 대로 놓아두지 않고 적절한 순간 내 삶의 방향키를 과감하게 돌릴 것이다. 인생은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전생애를 걸고라도 탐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무엇이다. 난 딱 이 말을 들었을 때 좀 나를 돌아보게 되기도 하고 좀 반성하기도 했어. 아, 나는 정말 내 인생을 목숨을 걸고서라도 내 생을 정말 탐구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도 그렇게 물 흘러가듯이 계속 그냥 떠내려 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자각을 하고 잠깐 나왔다가 방향을 바꾸게 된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공대에서 의대로 넘어갈 때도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간이 너무 절실히 필요했고 남들처럼 흘러가는 건 재미가 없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사람인데 이제 누군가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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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처럼만 흘러가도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성공한 인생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
어, 그치.
그러니까 사람마다 나는 좀 차별화되고 싶다, 나는 좀 튀고 싶다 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뭐 나는 튀지 않고 무난하게 사는 게 내 인생의 목표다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게 정답인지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 어, 음, 그치. 음, 음, 음. 그건 정말 그 사람의 가치관이랑 그 사람의 선택인 거지.
그치. 다만 내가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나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간은 누구나한테 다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더라고.
음, 음, 맞아.
나도 형 말대로 여기다 체크를 하고 내 생각을 썼는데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좀 고민하고 탐구해 볼 시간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어, 음, 음, 음. 나도 내 삶에 있어서 좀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가 있는 것 같더라고. A도 좋아하지만 나는 B를 더 좋아해. 그러면 A를 포기해야 되잖아. 그 선택하는 거 우선순위를 두기까지의 그 과정이 되게 쉽지 않더라고.
아, 진짜 쉽지 않지.
너는 뭐 그런 면에 있어서 너만의 기준이나 가치관 그런 게 있어?
뭘 선택을 해야 될 때 사실 이게 항상 뭐 A 아닌 B다라는 흑백 논리가 모든 상황에 선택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내가 예를 들어서 A, B, C라는 선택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치면 최대한 이 A, B, C라는 세 개 선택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방향을 선택을 해.
어,
하나를 버려야 될 상황을 최대한 미루고 그 중에서도 마지막까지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하나를 버리게 되더라도 두 개를 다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를 계속 만들려고 하는 거야. 나는 실패할 가능성을 줄이고 아깝게 버려야 될 기회를 버리고 싶지 않다 보니까 제일 망했을 때 그래도 이 정도는 가겠다 하는 그 하한선을 높이는 선택지로 계속 가게 되더라고.
어, 어. 근데 너는 진짜로 그거를 계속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진짜 많은 걸 하는 것 같아.
그 안에서. 진짜 오리가 되게 평온해 보여도 밑에는 엄청 발버둥 치잖아.
어, 어.
근데 너도 되게 그냥 안정적이고 그냥 물러가듯이 잘 살아왔을 것 같은데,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고민과 선택들을 했겠다.
그렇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게 되고 남들이 봤을 땐 계속 딱딱 선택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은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생각을 오히려 더 많이 하는 사람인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할 땐.
어.
그만큼의 더 많은 생각을 해서 그 안에서의 나온 결론을 그때부터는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고,
근데 그 자기 확신이 그렇게 강해질 수 있는 뭐 원래 타고난 기질이 그런 건지, 사실 자기 확신을 가진다는 게 쉽지 않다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이거는 사실 성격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런 큰 고민이 있을 때는 그런 생각하는 과정이나 내가 찾아보는 과정을 어느 정도 거치고 나면 그 이후로는 그냥 딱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
음.
그거보다 더 길어지면 그냥 질질 끄는 느낌만 들고 특별히 더 나아지는 경우가 없었어. 내가 그 정도까지 A랑 B란 선택지가 계속 헷갈린다는 거는 둘이 진짜 막상막하라는 소리잖아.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A라고 선택해놓고 아, B가 맞았나?
그러니까 그런 적 없어?
하는 생각 자체가 내 선택을 갉아먹는 것 같아.
아, 이미 선택한 결과를?
오히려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하기에 따라서 A가 훨씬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고, 내가 계속 B만 바라보고 있으면 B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는데, 나는 이미 A를 선택을 했으니까 이 A를 더 맞는 선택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계속 소비하는 게 훨씬 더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
어. 음. 어. 어. 어.
결국에는 그냥 내가 한 걸 내가 정답으로 만들면 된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 하는 거야.
음. 어. 아, 그러면 여기 보시는 분들이 수많은 선택을 앞두실 거 아니야. 그럼 그분들한테 그냥 너희 주변 사람들한테 해준다는 식으로 한마디 해줘.
선택이라는 게 사실 너무도 어렵고 어떤 관점에서는 내 일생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는 그런 선택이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에는 너무 어렵겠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선택을 할 때 있어서 내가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나를 납득시킬 수 있는 근거를 착실히 세우면 그 다음은 좀 명확해지는 것 같아.
음. 음.
그런 근거를 조금씩 차곡차곡 쌓는 시간을 명확하게 가질 수 있으면 마냥 다 객관적인 조건들이 아니더라도 그런 객관적인 조건을 다 이길 수 있는 내 주관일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런 근거들을 다 모으게 된다면 그 근거를 통해서 내리는 결정은 다른 사람들한테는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나한테는 그게 정답이 될 수 있지.
음. 음. 와.
내 충분한 근거가 있는 거니까. 그런 근거를 통해서 내린 결정을 그냥 나를 믿고 후회하지 않고 앞만 보고 가면 충분히 내가 봤을 때는 좋은 선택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사실 일반적인 대다수의 사람들이 나보다 타인에게 관대하기가 쉽지 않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것보다는 내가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게 훨씬 쉽단 말이지.
와.
그래서 나라도 나를 인정해야지, 이런 생각이 좀 있어.
음.
나를 인정해주고 확신을 가져줘야, 그래야 남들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좀 했었어.
음.
그럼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 한마디. 아, 사실 말을 오랜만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말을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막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데 <laughs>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걸 보시는 어떤 분들에게 좋은 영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보다 말을 되게 많이 했어. 음. 음. <laughs> 음, 음, 음,
저는 책을 읽을 때 이 책은 나한테 성공이다 하는 판단하는 기준이 이 책 한 권을 읽으면서 작은 생각거리 하나를 건졌으면 난 이 책은 성공이다라고 판단을 하거든.
음, 오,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뭔가 하나를 얻을 수 있으면 그러면 나는 충분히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해.
음,
그래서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내가 책을 읽을 때 어떤 생각거리를 얻었던 것처럼 뭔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무언가를 건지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